이더라. 아멘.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큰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은 멸망으로 돌아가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은 묵시문학입니다. 이 묵시문학이라는 것은 이 안의 뜻이 어떤지 아무도 잘 알지 못하게 하려고 썼습니다. 그러면 누가 이것을 알까요? 통하는 사람들. 통하는 사람들은 아는 거예요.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아는 사람들은 이것을 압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진달래꽃이라고 하는 유명한 그 시, 살, 어, 살며시 들여밟고 가십시오 라고 하는 그런 그 시의 그 안에 있는 뜻이 무엇인지 아는 사람은 아는 거거든요. 저 광야에서라는 노래도 마찬가지거든요. 우리가 광복을 희망하면서 노래했던 것들, 그런 것들이 다 묵시문학입니다. 드러내고 말하지는 않지만 그 안에 어떤 뜻이 있는지. 여러분, 오늘 이 말씀도 딱 그렇습니다. 멸망으로 돌아가다. 누가 멸망으로 돌아갈까요? 오늘 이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사도 요한에게 말씀하십니다. 십 절 보세요. 또 일곱 왕이라 다섯은 망하였고 하나는 있고 다른 하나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으나 이르면 반드시 반드시 잠시 동안 머무르리라 라고 했습니다. 누가요? 우리의 눈에 보이기에 우리를 힘들게 하고 무시무시한 권력을 갖고 있는 것들이 있다 할지라도 그거는 잠시 동안 머무르게 될 것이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정하셨지 그들이 무슨 능력이 있어서 하나님과 싸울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여러분, 오늘도 십사 절 보세요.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일반 사람들이 보기에는 와, 저 권력과 저 힘과 권세를 우리가 어떻게 과연 이기리요? 아니, 일반 사람들. 여기서 일반 사람들이라는 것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의 사람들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거, 하나님의 부르심을 깨닫지 못한 사람들. 그러면 하나님의 부르심을 깨닫지 못한 사람들은 누구냐면 회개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길거리를 가다가 누군가를 만납니다. 반갑게 불러요. 야, 누구야? 때로는 잘못 부르면서 탁 쳤다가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러는 경우도 있지만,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도 설교 시간에 만났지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길거리에서 우리 최 권사님 만났거든요. 막 달려갔습니다. 그래서 슬쩍 안녕하세요 그랬더니만 보고 깜짝 놀라시면서 하하하 웃으셨습니다. 반가운 거예요. 나도 권사님께 막 달려갈 때 반갑더라고요. 또 한 재작년인가요? 코로나 때였습니다.
교회에 뭐 물건을 전달하겠다고 우리 차우경 집사님 오신 모양이에요. 저 교회 밑에 언덕에서 올라왔는데 뒷모습이 차우경 집사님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차 집사님 그랬더니 못 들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가까이 가서 차 집사님 딱 돌아보시면서 마스크부터 막 챙기시면서, 여러분, 막 반가운 사람들이 부르면 되돌아봅니다. 그런데 싫은 사람이 나타나면 우리가 어떡합니까? 피해갑니다. 심지어 이런 얘기, 이런 마음도 듭니다. 아이고, 여기 갔다가 그 사람 만나면 어떡하지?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우리가 그 하나님을 되돌아봅니다. 그러면 반가워서 부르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 되돌아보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을 좋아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음성의 그 친밀함을 들었을 때 어떻게 합니까? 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께 막 돌아가는 거예요. 그게 회개입니다. 회개는 어떤 신묘막측한 뭐 나의 변화와 그 어떤 세상의 질고를 다 하나님께 고백하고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 그게 회개의 뜻이거든요. 그런데 그 회개의 그 뜻을 우리가 일상생활로 더 쉽게 이해하려면 부르시는 하나님에게 들어보고 하나님 하고 달려가는 거예요. 이분들에겐 뭐가 있습니까? 앞으로 가면서 불안한 거예요. 이거 이 길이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살면 안 되는 것 같은데 라는 불안함이 막 있는 거예요. 그때 반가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탁 돌아서고 그렇죠 하나님께 달려가는 거. 이게 회개예요. 여러분, 그를 오늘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십사 절 끝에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이기는 사람들이라고 그랬습니다. 누구를? 그 음녀를 이긴다 그랬습니다. 자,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또 눈여겨볼 것은 우리가 함께 읽었던 것인데요. 십 절 보면 또 일곱 왕이라 다섯은 망하였고 하나는 있고 다른 하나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으나 이르면 반드시 잠시 동안 머무르리라. 일곱 왕이라 그랬습니다. 일곱은 완전수거든요. 우리가 보기에는 완벽한 힘을 갖고 있었던 것인데 오늘 성경 뭐라고 그랬습니까? 다섯은 망하였고 다른 하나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고, 그런데 반드시 잠시 동안 이르지 아니 이를 잠시 동안 머무르리라 그랬습니다. 이런 이 뜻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이들의 멸망을 결정해 두셨다는 거예요. 그냥 결정해 둔 것이 아니라 영원한 멸망. 사랑하는 여러분, 그들이 보기에 어린 양과 싸워서 누가 지리요라고 생각했지만 십사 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시다. 그 왕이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셨습니다. 그 하나님께 달려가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의 삶에 막 힘이 넘쳐요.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불의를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오늘 십칠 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는 하나님이 자기 뜻대로 할 마음을 그들에게 주사 한 뜻을 이루게 하시고 그들의 나라를 그 짐승에게 주게 하셨습니다. 자, 하나님 뜻대로 정한 사람들이 살고 있는 그 사람, 그들의 나라를 그 짐승에게 주셨답니다. 아유, 이런 억울한 일이 어떻게 하나님께서 주실 수 있을까? 여러분, 그런데 중요한 게 뭡니까? 그들의 나라를 그 짐승에게 주게 하시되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기까지 하심이라. 여러분, 우리가 그 유명한 말씀 잘 알죠? 알곡과 가라지. 알곡과 가라지를 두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탈곡해서 알곡을 거두어드리지요. 여러분, 그게 하나님이 정하신 때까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난 주일날 우리 함께 나누었습니다. 세례 요한이 선포했거든요. 저 흔들리는 갈대와 같도다. 너 하나님께 돌아오라. 예수님이 또 말씀하셨잖아요. 흔들리는 갈대처럼 살지 말고 뿌리 깊은 삶을 두고 하나님께 돌아오라. 흔들릴 수도 있다. 의심할 수도 있다. 질문이 들 수도 있다. 그러나 뿌리를 하나님께 두라. 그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기 때문에 세례 요한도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예수님께 임하는 걸 보며 들었잖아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기뻐하는 자로, 자로다. 그도 하나님에게 믿음의 뿌리를 내리고 있었기 때문에 심지어 세례 요한도 흔들렸었지만, 그래서 제자들에게 확인했지만, 그가 메시아가 맞냐고 물어보라고 했지만 하나님은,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는 가짜가 아니다. 세례 요한은 가짜가 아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누구십니까? 우리는 멸망으로 돌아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영원한 천국으로 돌아가는 사람들이고, 우리는 이 삶을 살면서 매일매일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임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그 믿음 가운데 살아갈 때 두려움 없는 거예요. 지금 세상에 막 어려움이 일어나고 나를 배신하는 사람들이 막 일어나는 것 같고, 여러분 뭐 열심히 일하는데 결과는 안 나오는 것 같고, 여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이 정하신 사람들에게 어려움이 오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정하신 때가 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응답은 yes, no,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 웨이팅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 아니야, 기다려, 이게 있거든요. 뭐 우리가 인간이 저 짐승한테 기다려, 이게 아니에요. 기다려 라는 것은 얘들아 기다려라, 내가 준비해두었다, 이 때가 있다. 여러분, 막연하게 주인이 음식을 줄 때까지 기다리는 그 기다림이 아니에요.
알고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때가 있구나. 나에게 정하신 때가 있구나. 왜? 나는 누구요? 십사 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리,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그 사람들이 누구냐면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겨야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 믿음으로 진실하니 우리 이겨야지요. 왜냐하면 어린 양 예수님께서 이미 승리하셨기 때문에, 승리하신 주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우리도 이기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를 의지하지 않는 자는 영원한 멸망으로 간다 그랬습니다. 잠시 처한 이 환난으로 인하여 흔들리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장, 은혜의 장중 안에 거하여 여호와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찬양했지 않습니까? 오백이십일 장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문은 참 좁은 것 같아요. 생명으로 인도하는 그 길은 참 험합니다. 우리 몸에 지워져 있는 이 더러운 죄짐을 하나도 벗어먹, 벗, 하나도 없이 다 벗어놓고 힘써서 들어갑시다. 왜요? 예수님 우리를 반갑게 부르시거든요. 그러면 이것을 힘, 이 벗어놓고 힘써서 들어갑시다. 이 회개한 거예요. 회개. 회개는 씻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세례 받는 거거든요. 이 절 보세요. 이 세상에 많은 사람 큰 문으로 들어가 넓은 길로 갈지 말, 갈지라도 멸망으로 끝나니 세상 헛된 부귀영화 모두 내어버리고 주의 말씀 순종하여 그 생명길로 갑시다. 마지막 삼 절, 구원의 문은 열렸습니다. 열릴 것이다가 아니라 열렸습니다. 주의 공로 힘입어 주를 의지하여 주저하지 말고 들어가서 생명길로 갑시다. 구원의 문 닫힌 후엔 들어가고 싶으나 한 번 닫힌 구원의 문 또 열려지지 않으리 라는 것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문은 좁은 것 같지만 영생의 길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함께 갑시다 노래한 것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로 영생으로 가는 주님의 귀한 성도의 삶을 사는, 성도의 행진을 하는, 함께 동행하는 여러분들과 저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구원으로 인도하시는 그 문, 우리가 보기에 작은 것 같고 좁은 것 같지만 반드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 길이라 믿사오니 우리로 하여금 여호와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그 일들을 경험하는 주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아침에 크신 은혜를 주셨으니 그 은혜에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모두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정하신 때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심을 믿고 그 반갑게 부르신 하나님께 돌아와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바라보는 주의 성도 되게 해달라고 우리 모두 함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